오늘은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지금은 사랑을 보여줄 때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가지를 만났지요. 첫 번째, no fruit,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었고요. 두 번째, some fruit, 약간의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었어요. 마지막 세 번째, much fruit, 아주 많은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그걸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해 놓은 구절이 7절인데요. 7절 읽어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을 보니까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뭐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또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여기 보니까 또 주님 안에 거하는 게 뭐라고 나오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건 첫 번째 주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고 두 번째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계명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나오죠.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면 우리의 삶이 어떨까요? 부담스럽고 힘들고 괴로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된다고 11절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읽어볼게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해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럼 도대체 주님이 말씀하신 이 계명의 내용이 뭘까요? 바로 그 내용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주님 주신 새 계명은 뭐 하는 거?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얘기는 여기서 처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13장에서도 했고 14장에 또 했고 15장에 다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13장 34절과 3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3장 34절 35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내가 너희에게 주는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14장 15절로 가보겠습니다. 14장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말씀하죠. 14장 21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를 사랑하는 자 내 계명을 지킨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다. 이런 말씀들이 이어지죠. 14장 23절 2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15장 12절 뭐라고 말씀했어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한복음을 둘로 나누라고 하면 1장부터 12장까지를 전반부, 13장부터 마지막까지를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 12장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의 대중사역이라면 13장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다락방에 모여서 제자들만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남긴 이후에 십자가의 길을 가는 내용으로 급박하게 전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장부터 16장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임종을 앞두고 자녀들을 불러 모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부모가, 임종을 앞둔 부모가 자녀들에게 무슨 말을 할까요? 그가 남기는 마지막 말은 그가 살아가면서 자녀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 가장 중요한 말을 남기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떠나가시기 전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 말은 꼭 해야겠어, 반드시 해야겠어 라는 마음으로 반복해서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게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17절에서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이런 말씀입니다. 17절 읽어볼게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주님이 왜 이렇게 반복하면서 강조해서 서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성경은 하나님이 곧 사랑이시다라고 정의를 내려요. 요한복음 3장 16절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에 대해 가장 중요한 이미지, 가장 기본적인 속성이 뭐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명, 가장 중요한 미션이 뭐냐 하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랑을 알릴 수 있다고 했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했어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의 기준으로 오늘 한국 교회를 한번 바라봅시다. 우리는 이 사명을 지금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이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는 낙제점을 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종교인들의 이미지에 관한 설문조사가 기사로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개신교, 천주교, 불교 각 종파마다 사람들이 볼 때 느낌, 이미지가 어떤지를 조사했는데요. 안타깝게도 개신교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미지만 가득했어요. 어떤 이미지가 거기 나와 있느냐 하면 첫 번째가 거리를 두고 싶은 사람들이다. 두 번째가 이중적인 사람 같다. 세 번째가 사기꾼 같다. 이런 생각을 세상 사람들이 하고 있노라고 설문의 결과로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게 코로나 이후에 더 심각해졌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이미지를 만든 게 누구겠어요? 바로 우리들 자신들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제 비대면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비대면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 비대면 예배를 시작하면서 어느 교회에서 올려둔 대자보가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가 됐어요. 그 대자보에 적힌 글귀를 보고 저도 참 탐복을 했습니다. 뭐라고 적어놨느냐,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안내라고 적어놓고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예배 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을 걸고 예배 드리는 게 신앙입니다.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되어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교회의 모든 모임을 잠정적으로 연기하고 가정예배로 전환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가진 힘을 과시할 때가 아니고요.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을 보여줄 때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지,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를 보여주어야 할 때이지, 우리가 가진 파워, 우리가 가진 힘, 우리가 가진 어떤 배경들을 가지고 위력을 행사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작은 것부터라도 사랑을 실천하여 너희가 정말 주님의 제자이구나, 너희를 보니 사랑의 하나님이 보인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코로나 이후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비난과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살지 못하고 다툼과 분쟁과 미움으로 살았기 때문에 생긴 결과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주님의 제자다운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